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몬길 칠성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엘로이가 나와서 이렇게 모험에서 가렌 다음으로 이렇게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요번에 뽑는 칠성은 열아홉 번째 칠성인데, 자, 과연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하기도 한데, 개인적으로 십구라는 숫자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요번에 좀 좋은 게 뜨기를 바라면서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재료는 요렇게 프란느랑 포텐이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프란느가 칠성으로 이렇게 올라가도 좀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 프란느를 팔 강을 해놨고요. 요렇게 역해 두 명을 요렇게 합성을 하는데, 자, 과연 열아홉 번째 합성 어떤 게 뜰지 바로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아홉 번째 칠성 합성 시작!
생각보다 거리가 괜찮더라고.
네, 요번에 또 요렇게 사업가가 나왔는데 사업가가 상향이 돼서 괜찮다는 말도 좀 있기 때문에 잠깐만 검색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네, 제가 잠깐 검색을 하고 오니까 요즘 사업가가 많이 좋아져서 가지라는 의견도 있는데, 수정 여유가 되면은 한번 다시 뽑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해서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안 좋은 게 중복이 나오더라도 다시 사업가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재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뽑기 시작!
바람으로 오세요.
네, 지원이 나왔는데 지금 팀대에서 지원이 좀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지금 요렇게 갈림길에 서게 됐는데요.
비가 되어 내리세요. 당신 따라 바람으로 진행하라.
지금 사업가 같은 경우는 모험에서 좋다고 하고 지원 같은 경우는 팀대에서 좋다고 하는데, 요것도 잠깐 공카에 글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공카에 글을 올렸는데 역시나 백 퍼센트 지원을 선택하라고 해서 지원을 요렇게 선택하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드디어 얼마 만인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팀대 전용 캐릭터가 나왔네요. 네, 지금 지원이 요렇게 나와서 열아홉 번째 캐릭터고요. 패시브를 보게 되면은 일침이라고 해서 반사 데미지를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 요즘 그래도 팀 내에서 나름 핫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래도 열아홉 번째라서 역시 열아홉 번째 숫자가 생각보다 잘 먹힌 것 같고, 네, 일단은 레벨업을 하고 모험이나 다른 팀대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존재를 참으로 가슴 아프게 만드는 법이죠. 제이의 길이란 다른 이와 싸우기에 앞서 자신.